안녕하세요, 누수임파서블입니다. 아, 오늘은 제 현장이 아니고요. 저하고 같이 한 번씩 일하시는 그 사장님이 계신데 이제 그분 현장입니다. 어, 대구에 있는 그 대구 동구에 있는 오 층 원룸 건물이에요. 오 층 원룸 건물인데 사 층에 누수 피해가 있어서 오 층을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아쉬운 게 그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laughs> 엘리베이터가 없어가지고 그 누수 탐지를 하려면은 연장이 제법 필요하거든요. 뭐 가스, 그러니까 수소 가스도 이만한 게 필요하고요. 연장통도 많이 있습니다. 연장통도 있고, 근데 그거를 수, 다 올려야 돼요. 올려야 되니까 또 한 번만 올라가면 되는 게 아니고 뭐 올라갔다가 또 뭐 버리러도 내려와야 되고 뭐 이것저것 좀 왔다 갔다 할 게 제법 있거든요. 근데 오 층이니까 <laughs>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다가 힘 다 뺐습니다. 아, 힘들었어요, 엄청. <laughs> 아무튼 그런 장소였는데 이제 누수 상황이 어땠냐면 그 먼저 계량기를 봤죠. 계량기를 보니까 수전을 다 잠겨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량기가 이제 육안으로 볼 수, 보게끔, 보이게끔 이렇게 눈 돌더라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누수량이 제법 되거든요. 어, 그래서 뭐, 그 뭐 십 중 뭐 구십구 퍼센트는 이건 수도 누수다 이렇게 이제 확신을 했죠. 그리고 그러면 이제 어디서 새느냐라는 거를 확인을 이제 확인 사살을 하기 위해 가지고 그 압력 강하 검사가 필요합니다. 압력 강하 검사를 하려면 수전을 풀어야 되거든요. 그럼 수전을 푸는데 뭐 이 집에는 화장실 변기도 있고요. 또 어 화장실에 싱크, 저기 그 세면대도 있잖아요. 세면대도 있고 또 밖에 싱크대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를 풀 거냐라고 하는 거는 집집마다 달라요. 집집마다 뭐 짐을 막 쌓아놔 가지고 거기 그 수전을 도저히 뭐 다가가려면 엄두가 안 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화장실 그 세면대 거기 앵글 밸브를 풀어 가지고 하는 게 제일 만만하겠더라고. 왜 만만한 데를 찾냐면 그 경우에 따라 가지고는 그 압력 강하 검사만 하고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비용을 안 받거든요. 이게 화, 그 수도 누수인지 하수도 누수인지 뭐 그, 그러니까 방수죠. 방수인지 수도 누수인지 이런 게 확인이 안 되면은 압력 강하 검사를 해가지고 이거 원인부터 좀 이렇게 카테고리를 정하는 경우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간단한 작업 같은 경우에는 저는 비용을 안 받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데 막 압력 검사한다고 힘을 너무 빼면은 그거 좀 거시기 하잖아요. <laughs> 좀 힘 빠지잖아요. 비용도 안 받는다, 맞죠? 아, 그러니까 좀 만만한 데를 택해가지고 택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화장실을 세면대를 선택을 했고요. 거기에다가 어, 맨 처음에 압력계를 걸고 온수 검사를 해보니까 온수에서는 안 샜고 냉수에서 샜다. 어, 그렇게 냉수에서 새가지고 이제 검, 어디를 찾으면 되는 거죠. 어, 어디를 찾으면 되고, 그럼 찾기 위해서는 가스 검사를 해야 되는데 또 가스를 넣는 것도 그 키트가 이제 압력계에다가 거기에다가 넣는 그 구멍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어, 가스를 넣으면 됩니다. 자, 그렇게 작업을 했고요. 가스를 넣고 어디에서 새는지만 찾으면 되는데 이제 방, 그 원룸이 엄청 넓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찾기 위한 그 장소는 좀 빤합니다. 그래서 찾다 보니까 어, 싱크대 밑에서 울더라고요. 싱크대 밑에 울길래 이래 봤더니 거기서 이제 좀 장판 위로 또 물도 좀 흥건했고요. 그러니까 거의 뭐 백 퍼센트지 이거는. 그래서 이제 싱크대를 뜯어야죠. 싱크대를 뜯, 뜯어야 되는데 또 싱크대가 엄청 뜯기 어려운 그런 곳이 아니었고 조금 한 블록만 이렇게 드러내면 되는 거라서 실리콘 이제 찢어내고 그 드러냈습니다. 드러내고 이제 거기를 이제 깼죠. 그런데 야, 깨는데 공구리, 공구리가 엄청 단단하더라고. 이게 이제 구축 건물 같으면은 그러니까 이게 그 콘크리트가 양생이 계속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한 일, 이 년 신축 건물 같은 경우에는 뭐 보수를 하거나 뭔가 이렇게 해서 코어를 뚫는다든가 하는 가보면은 그게 좀 잘 깨져요. 근데 여기는 한 이십 년 이상 된 곳이니까 와, 진짜 안 깨지더라고. 제게 힐티 중간 건데 깨는데 뭐 엄청 애먹었습니다. 근데 또 안 깨진다고 해가지고 막, 막 들이깰 수가 있느냐 하면 그것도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깨다가 배관 찍으면은 <laughs> 골치 아프거든요. 일을 더 만드는 게 되니까 좀 살살 깨야 됩니다. 아니, 살살 깨는 게 아니지. 아무튼 빨리 깨야 되는데 그 배관을 조심해 가지고 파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 눈에 안 보이니까 이거는 어디를 파야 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조심하면서 그걸 깨야 되는데, 어, 실제로 여기서도 가스가 올라오는 곳하고 실제로 누수가 발생한 지점하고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가스가 올라온다고 해가지고 그 부분을 그냥 깨면 안 됩니다. 청음이, 청음을 또 반드시 수반을 해야죠. 그래서 수-, 청음을 해보니까, 어, 이제 가스 올라오는 데서 한 조금 떨어져 가지고 그 부분이 많이 그 소리가 들렸거든요. 근데 그 청음했는 영상은 없어 가지고 그 부분은 좀 아쉽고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깨다 보니까 시다지층까지 내려가고, 그렇게 내려가다 보니까 물이 보이더라고. 물이 보여가지고 이제 찾은 거죠. 됐다. 이제 찾았다.
그래서 뭐 이제 눈에 육안, 육안으로 파이프도 보이고 하니까 그때부터는 조금 속도가 붙습니다. 옆에서 옆으로 이제 깨 나가면 되니까. 깨 나가면서 보니까 시공을 어떻게 해놨냐면 파이프가 이렇게 휘어 있더라고. 그러니까 피비 파이프였는데 벽, 벽으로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배관이 있잖아요. 그리고 바닥에 묻혀 있는 배관이 있고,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야가 이제 바짝 붙여 가지고 그 부속을 써 가지고 올라올 수도 있는데 여기는 조금 약간 약간 이렇게 휘어지게 그렇게 시공을 해놨더라고요. 그런데 문제가 된 곳이 휘어지는 부분, 그 뒷부분이 그 배관이 찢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파이프 카터기로 자르죠. 잘라 가지고 그 이제 부속만 써 가지고 이으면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좀 조심을 할 게, 어, 부속, 부속의 크기가 정해져 있잖아요. 요만큼하게 정해져 있으니까 파이프를 많이 자르게 되면 이게 들어갔고 여기 꽂고 하는데 이게 좀 그 모자라게 만약에 그 파이프가 모자라다 그러면은 이게 애매하거든요. 그러면은 부, 뭐 땅을 더 파가지고 부속을 더 만들든지 뭐 이런 수를 써야 되는데 어지간하면 부속을 많이 안 쓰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좀 조심을 해가지고 그 파이프를 딱 자르고 또 끝도 또 이렇게 수, 그 수직으로 딱 예쁘게 잘 잘라야 됩니다. 만약에 삐딱하게 잘리면은 그거 부속이 삐딱하게 꼽히거나 한쪽으로는 덜 꼽힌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이제 그런 부분은 좀 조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꽂을 때도 어, 꽂을 때도 그 뭐냐 힘으로 이렇게 딱 꽂을 수도 있는데 그 퐁퐁 같은 거 묻혀 가지고 좀 그 기계적으로 좀 잘 들어가게끔 그렇게 어, 윤활 역할을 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고 꽂는 게 좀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그렇게 작업을 했고, 어, 작업한 거는 뭐 부속 하나, 파이프 자르고 부속 하나 꽂았다 이게 다죠. 딴 건 없죠. <laughs> 그리고 이제 씨 다시 육 묻어 가지고 이제 시멘트 마감하고 그게 답니다. 어, 그런데 그 와중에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뭐 세세하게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아무튼 조심해 가지고 잘, 어, 자, 마무리를 잘 했고, 어, 그리고, 어, 덮기 전에, 덮기 전에 그 물이 더 새는지 누수가 있는지 파이프 확인을 해보고, 그러니까 비누 거품 있잖아요. 비누 거품 확인해보고 또 압력 강하 검사도 해보니까 이제 좀 아주 말끔하게 처리가 된 거죠. 그러고 나서 미장하고 있던 싱크대에 넣어 가지고 원상복귀하고 뭐 그게 답니다. 그리고 이제 실리콘 처리하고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제 왔죠. 예. 그렇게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는데 같이 일하던 사장님, 아, 만방 잘 하셔가지고 저도 요번에는 옆에서 좀 거들기고 하고 뭐 했는데 아주 어, 일도 수월하게 끝났고 누수 지점도 잘 찾았고 그렇게 해서 아주 성공적으로 누수 탐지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